봐봐. 근데 이게 문제가 뭐야? 지금 뭐 옷도 안 입고 있어요, 여러분. 옷도 안 입고 있으니까 그것까지 보낼 수 있었던 거야. 그 사진까지. 여보?
어?
구독 눌렀어?
아니?
구독 왜 안 눌렀어? 어? 구독 눌렀어야지? 나 진짜 이렇게까지 하는 애는 처음이야. 처음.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아이가 보낸 내용이 내가 그렇게 화가 나지 않았어요. 왜냐면 어제 내가 지금 목소리가 좀 잠겨서 어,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해 좀 해줘요. 저도 모르겠어요. 목소리가 자고 일어났는데 잠겨버렸거든요. 어제 사실 생방송할 때 어, 내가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다짜고짜 이렇게 채팅 썼던 애가 있었어요. 불효녀 손봄향 쪽팔려 라는 이제 글을 썼었어요. 근데 사실 내가 그걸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거든요. 왜냐면 이제 채팅창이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그래서 무시하고 넘어갔는데 무시했더니 또 그 아이가 채팅을 또 올린 거예요. 똑같은 걸로. 원래는 처음 그 채팅은 스팸으로 넘어갔었어요. 안 좋은 채팅이 올라오면 스팸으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두 번째 채팅은 또 다시 쓰니까 이제 올라오게 된 거지. 근데 사실 그걸 차단을 시키면 되는데 문제는 그때 어제 또 매니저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럼 내가 차단을 시켜도 되잖아요. 근데 또 그게 안 됐던 게 이게 실시간 이제 키는 방법이 달라져가지고 여기서 그 사람 이름을 클릭해서 들어가서 차단을 하려면 내 쪽에서는 영어가 떠요. 그래서 그게 불가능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보게 된 거지. 근데 그 두 번째 채팅도 이제 거의 씹었어요. 씹었는데 세 번째가 올라온 채팅이 그거예요. 왜 내 말을 쌩까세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화가 안 났던 이유가 뭐냐면 내가 겪었던 이 뭐 부모의 문제 이런 것들이 사실 정말 우리가 똑같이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이거를 뭐 백 퍼센트 공감할 수도 없고 누군가가 이 마음을 헤아릴 수도 없고 이해도 안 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똑같은 상황이 돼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렇게 화가 안 났었어요. 아, 얘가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상대를 해줬죠. 그냥 그렇게까지 뭐 크게 내가 뭐 지랄은 안 했고 그냥 이제 간단한 요구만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대응을 해주다가 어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매니저를 넘겼어요. 그 아이가 계속 채팅이 올라오길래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아이 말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상대해주는 게 너무 피곤했어. 그래서 차단을 시켰는데 다른 아이디를 또 만들고 돌아섰어요. 그래서 그 다른 매니저가 또 차단을 또 시켰어요. 근데 또 다른 아이디를 돌아와가지고 또 이제 유튜브로 채팅을 쓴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차단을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일단 지랄해줄 만큼 지랄해주면 지쳐서 안 들어오는데 계속 차단을 시키면 계속 들어와요. 근데 결국에는 계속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서 끝났다 싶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인스타그램으로 문장이 또 막 길게 온 거예요. 누가 보면 엄청 억울한 거 마냥 자기가 당한 거 마냥. 그러면서 이제 처음 온 내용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이거. 여러분 이게 이 얘 채널에 들어가면 전부 내 사진에다가 뭐 불효녀 어쩌고 저쩌고 그런 내용만 있었어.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이런 게 온 거예요. 닉네임도 이렇게 만들어서 심지어 들어왔어. 언니 안녕하세요. 아까 유튜브에서 차단당한 정수연이에요.
다름이 아니라 아까 언니를 저는 너무 몰아세워서, 심지어 지가 우리가 몰아세웠대. 지를 몰아세워서 채팅창에서 혼자 힘들었네요. 힘들었댄다 얘들아. 물론 언니 개인 채널이니까 제 편이 하나도 없는 거 알아요. 그렇다고 저를 다 나쁘게 몰아세우던데 참 한심하네요. 언니 가정사이지만 언니가 계속 영상으로 부모와 연락을 끊어서 너무 기분이 좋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듣기 좀 거북해요. 나 진짜 부모랑 연 끊어서 기분이 좋다 말은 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어, 어쩔 수 없이 연을 끊게 됐고 나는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나를 위해서는 낫다라고 얘기했지. 어, 그러면서 막말로 언니 엄마가 언니를 때린 것도 아니고 그저 언니가 엄마한테 더 잘하길 바래서 돈도 더 요구했던 거잖아요. 유튜브에서도 돈도 어느 정도 벌 텐데 엄마한테 더 잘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저는 언니한테 전혀 악감정 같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다 여러분 다 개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악감정 같은 거 없어 하고 그러고 나서 언, 그냥 언니가 생각을 개조해서 빨리 언니 엄마한테 효도하길 바랄 뿐이에요. 그게 언니 영상 보는 사람들한테 보기 좋을 것 같네요. 영상 보니까 언니 엄마 혼자 사시는 것 같던데 자주 찾아뵀어야죠. 그게 자식된 도리 아닌가요? 언니도 아무래도 둘째 가지셔야 할 것 같아요. 설아가 안 찾아오면 둘째라도 찾아오게. 아무튼 언니 생각 바뀌시기 전까지 언니 놓지 않을 거예요. 사랑해요. 내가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계속 괴롭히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여러분 언니 팬이고요. 항상 언니 생각하고 언니 영상 매일 봐요. 언니가 차단시켜도 언니 계속 지켜볼 거예요. 언니 잘못한 거 인정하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아, 나 진짜 이거는 내 팬분들 다 욕보이는 거 아니야? 세상에 이런 팬이 어디 있고 이런 시청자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럴 때 팬이라는 걸 좀 갖다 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시청자라는 말도 안 했으면 좋겠어. 나 진짜 역겨워 죽겠거든. 그러고 나서 이제 대화한 내용들이에요, 여러분. 내가 이제 이걸 즐기면서 네가 일부러 그러는 거 안다는 식으로 얘기했더니 언니가 계속 시비 거네. 언니 나 때문에 분량 뽑으면은 저 반띵 오케이 계좌 보내줄게요. 언니 너무 머니에 미친 듯. 그래서 내가 계좌 줘봐 이랬거든요. 얘를 호구조사하려고. 그랬더니 남의 겨털 사진 아무렇지 않게 오르는 거 보면, 그러니까 겨털 사진 내가 인스타그램에 올렸거든. 얘가 보내준 사진이 있어요. 여러분 기다려봐요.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계좌번호 달라 그랬어요. 주겠다 하길래 그래서 내가 입금해주게. 안 그럼 안 그럼 안 준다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계좌로 저 찾으시게 크크크 하더니 저 아무래도 애 아닌데 언니 보이스피싱 하면은 딱일 듯. 갑자기 또 개소리. 이제 계좌, 계좌번호 달라고 하네. 그러니까 얘가 지가 계속 미친듯이 말을 걸어오는데 내가 마치 시비 건 것처럼 얘기하고 계좌번호도 지가 주겠다 해놓고 달라 그러니까 이제는 계좌번호 달라고 난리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 아, 그리고 나서 여러분 사진 보냈어. 내가 너가 그렇게 당당하면 사진도 보내고 다 당당하게 까고 번호도 까고 나랑 통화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이제 내가 했더니 갑자기 눈가를 이렇게 뜨는 사진을 보내고 또 눈가를 이렇게 뜨는 사진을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보낸 사진이, 여러분 토할 수 있으니까 비우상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뽀뽀 사진, 입술 사진 이렇게 보냈고 마지막에 보낸 사진이 이제 겨털 사진.
이거 뭐 한 달 전에 안 밀었던 사진이라 했나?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낸 문자가 뭐냐면 또 갑자기 이래요. 음, 지금도 아마 상대해줘서 신났을 거야. 그래서 욕 열심히 쳐먹으라고 여러분. 욕 많이 하세요 여러분. 이런 미친년들한테 욕이 답이지. 언니 왜 저 언니 문자 안 읽으세요? 얘 언니가 나한테 또 언니인 척하면서 또 이 메시지가 다른 걸로 또 왔어. 내가 차단시켰더니. 그러면서 이제 목소리를 보냈어 여러분. 지금 가족이 난리 났대. 어휴야, 지가 난리를 피웠으면 지 가족이 난리 났댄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언니가 제 사진을 내리실 거죠? 정말 저 미치는 걸 보고 싶으세요? 저 정말 돌아버릴 것 같아요. 언니 제 마음 받아주세요. 죄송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어디다 쓴 거야? 그러고 나서 뭐 사랑해요 이렇게. 이것도 다 쇼야 여러분. 오히려 사진 올려줘서 고맙게 생각하더라. 아, 지한테 관심 가져줘서. 이게 다 지금 쇼라니까. 이 쇼라는 걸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알게 될 거야. 아, 다른 사람인 척이 이제 나오기 전에 여러분 목소리를 공개하겠습니다. 걔가 보낸 목소리.
죄송합니다, 봄향 씨. 동생 잘못 키웠다.
방금 거는 언니 목소리.
동생이 경계선 지능장애 아이입니다. 제발 이해해 주세요.
음, 이게 이제 언니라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이제 본인 목소리.
언니, 제, 영, 제 영상 내려주세요.
지금 이 여러분 살짝 들리죠 이게?
제 영상 내려주세요.
이게 지금 왜 마지막에 제 영상 내려주시고 응? 이러는 줄 알아요? 목소리를 바꾸고 이제 쇼하는 식으로 사과를 하다가 웃겼던 거야. 자기가 웃겨가지고 언니 제 영상 내려주세요 이러면서 웃어가지고 웃음이 나오니까 그걸 중간에 끊어버린 거예요. 뭔지 알죠? 어, 뭔지 알죠? 네, 그런 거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 이제 언니가 연락이 왔다 했잖아요. 음, 언니가 연락이 왔다 했잖아. 봐봐. 이것도 진짜 겁나 웃겨. 다른 이제 아이디예요. 왜냐면 이쪽 거 내가 차단시켰거든. 안녕하세요. 혹시 손봄향 씨 인스타그램 맞으시죠? 내가 그냥 진짜 다른 사람인 줄 알고 네 이랬더니 다름이 아니라 제 동생이 아무래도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사진 올리신 거 지워줄 수 있나요? 동생 계속 옆에서 울어서 죄송해요. 애기 좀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애라. 아이디 또 내가 아이디 또 만들었냐고 했는데 이렇게 또 그렸었네. 또 만들었나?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아니요, 정말 언니 맞아요. 동생이 경계선 지능장애라 사고가 정확하지 않아요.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걸 보내. 제 동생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이해해 주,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죄송합니다. 봄향씨. 사진 보내고 나서 그딴 말로 내가 넘길 생각하지 말고 가세요. 나 이 사진 보내기 전에 답장한 거야. 애가 이 정도로 병신이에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진 작작 보내라 그랬지. 그랬더니 정말 제 동생이라는 게 창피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이걸 보낸 거야. 아이 정신 상태가 이래서 지금 정신과 서류를 찾아보고 있어요. 보내드릴게요. 둘 다 내가 그래 둘 다 정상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우선 병원부터 좀 가보라고 했죠. 서류 보낼게요. 죄송합니다.
라고 왔는데 봐봐. 진짜 보냈는데 전혀 다른 사람이야. 어, 지 동생이 여러분 얼굴 눈가리라도 봐서 알잖아. 애기 사진에 이제 복지카드 이거 보내놓고 봐봐. 보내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누가 봐도 다른 사람 거다. 미친 개지. 내가 이랬지. 내가 차단을 또 시켰어. 내가 계속 차단시켰어. 다른 아이들이 또 들어온 거야. 안녕하세요. 아까 보낸 애들 아빠입니다. 우선 자식 교육 잘못 시켜서 면목이 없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저랑 저 가족이 새터민 가족입니다. 저 몇 년 전에 탈북해서 겨우 한국에 정착하고 살고 있습니다. 보니까 함경북도 언성 출신이라는데 혹시 풍계리에서 오셨나요? 풍계리는 어디야? 저랑 다 가족도 함경북도 언성 풍계리 출신입니다. 애들이 꽃집이라서 몇 년을 살았고 또 나중에 중국 공안에서 머리를 두들겨 맞아서 정신 상태가 온전치가 온전치가 못합니다. 둘째 아이는 경계선 지능장애 상급이고 첫째 아이는 장애 등급은 아직은 받지 않았습니다. 이제 받으러 갑니다. 누구 봐도 아니고요. 아빠가. 부디 같은 고향 출신으로서 헤아려 주시길 간청드립니다. 아빠 올림. 혹시 나중에 시간 되시면 무릎 꿇고 사죄드리겠습니다. 누구 봐도 혼자 자작하고 있고 그러면서 도끼 돌게 한 언니 이러면서 강아지, 강아지 영상인가? 이런 거 보냈어. 그리고 나서 내가 또 차단을 시켰단 말이야. 차단을 시켰는데 어떤 메시지가 또 왔게 여러분? 또 다른 걸로. 차단을 시켜도 계속 와. 이번에는 이런 걸 보냈어. 영상. 어, 나 이런 사람, 어, 나 아무리 이제 다양한 악플러가 있었지만 나 이런 경우 처음이야. 나 너무 신선해. 세상에. 나 진짜 처음이야. 하루 종일 여러분 계속 닉네임을 바꿔가지고 계속 괴롭히고 있어. 차단을 시켜도. 아, 물론 진짜 이 정도의 또라이들은 몇 명 있긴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진짜 내가 답장을 계속 안 하니까 다른 것도 계속 차단시키니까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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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에 저 인스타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 언니 덕에 저 연예인 될 것 같아요. 고마워요 언니. 쫄이셨나? 대답 빨리 하세요. 언니 저 지금 언니 생방 기다리고 있어요. 언니가 제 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저 언니 덕에 백 살 넘게 살 것 같아요. 나중에 봬요. 언니 이런 사람인 줄 몰랐네요. 제 덕에 조회수 쭉 빨아 올리시니까 좋으시죠? 언니 죄 알려드릴 테니까 깡통 소리 나는 언니 머리님에게 가득 채워서 이게 어제 내가 했던 말을 지금 따라하는 거야. 첫째, 죄 불현이요. 두 번째, 죄 사지 무당 도용죄. 셋째, 죄 모욕죄. <laughs> 언니 이제 세 가지가 더 추가될 수 있어요. 언니 손봄향 이연회 때 영상 보셨죠? 제 오빠예요.
아무튼 빨랑빨랑 답해주세요. 계속 언니 생각 중 하트. 네가 고소를 하든 네가 무슨 짓을 하든 네가 마음대로 해라. 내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얘가 지금 사진도 올려달라 했다가 또 내려달라 했다가 언니 무섭네요. 언니 그런 사람인 줄 몰랐네요. 계좌번호도 계좌번호도 지가 주겠다 해놓고 내가 달라 그러니까 이제는 계좌번호 달라고 난리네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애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신이 애가 온전치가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 뭐 걔가 고소 드립치는 건 여러분들 생각 안 하면 돼요. 신경 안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인 거야. 이제 부모 얘기도 한 것도 이제 사실 따지고 보면은 나를 깔게 내가 사생활 오픈한 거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얘기하면 언니 앞으로 사생활 오픈하지 마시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낙에 내가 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 우리 여러분들은 당연히 내 얘기 들으면 공감해주고 우리가 같이 위로가 되고 막 같이 위로된다기보단 내가 위로가 되고 여러분들 때문에 내가 사는 낙도 생기고 이래서 얘기하면서 내가 스트레스도 많이 풀고 많이 좋아지고 어 이러는데 보통 이제 날 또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먹잇감을 주는 거지. 왜냐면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저급하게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를 그런 부모한테 만났지. 그러니까 네가 부모한테 그랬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말이 안 되면은 그냥 아무 말이나 막 뱉잖아. 그래서 사실 그래서 화가 안 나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어, 이런 애들이 존재할 거란 걸 알았는데 보통은 이렇게까지 안 해. 어, 이렇게까지 미친 척 안 하거든. 그러니까 원래도 미친 애인데 더 미친 거야. 아니지. 원래도 미친 아이인데 더 미친 척 하는 거야. 내 동생 여러분들, 내 동생이 한국에 와서 교통사고 나서 장애 상급이 됐는데 절대 안 이러거든요, 여러분. 진짜 정상적인 사람이랑 거의 다를 게 없어요. 깜빡하는 거 빼고는. 막말도 그렇게 안 하고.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정신장애 뭐 어쩌고저쩌고 이 얘기를 하질 않나. 얘가 일부러 있잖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어, 자기가 이런 사람이니까 어쩌고저쩌고 이러다가 또 다른 말을 또 하고 또 다른 말을 하고 계속 다른 사람인 척 또 연락을 하고 부모 드립쳤다가 언니 드립쳤다가. 근데 목소리를 두 가지를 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진짜 특이한 게
언니, 빨리 제 사진, 영상 다 내리세요.
이 목소리랑
안 그러면 무단 도용이랑 명예훼손으로 안 될 거예요.
이거 일부러 미친 척 한다니까.
언니, 저랑 통화할까요? 저 시간 지금 많은데 지금 낮잠 다 잤거든요. 아니면 언니 생방할 때 제가 갈까요?
봄향 씨 이러는 거 안 좋습니다.
저 언니인데요. 봄향 씨 정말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같은 메시지에다 이렇게 다른 목소리를 또 보낸 거예요. 다른 목소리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왜 자꾸 저 차단하시고 제 가족들 다 차단하세요? 아까 통화로 하자고 했잖아요.
언니, 빨리 대답해 주세요. 저 기다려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언니 이랬다가 언니 이렇게 하는 것 같은 어, 그런 목소리 이제 두 가지를 내는 것 같아. 두 명일 수도 있지. 언니랑 동생이랑 둘이서 미친 척 하는 걸 수도 있지. 아니면 혼자서 그질하는 걸 수도 있고. 어, 지금 또 왔다. 보고 있나 봐. 언니 저 지금 영상 보고 있어요. 언니 오늘 옷 너무 멋져요. 언니 사랑해. 언니가 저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너무 좋네요. 그나저나 당장 사진 지우시죠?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저 웃음거리 만드니까 기분 좋으시죠? 크크크. 어, 이년아 기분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언니도 너처럼 살짝 좀 변태고 좀 또라이라 너무 좋다야. 응? 좋아서 막 미치겠다 이년아. 근데 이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가 지금 이걸 시달린 거야. 여러분 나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안 그래도 정리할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여러분 내가 이러니까 악플러들을 정상적인 취급을 안 하는 거야 여러분. 얘네가 이게 정상적인 애들이 아니잖아. 물론 정상적인 애들이면 뭐 인터넷에서 악플을 쓰겠어. 그래서 내가 걔네들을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야. 내 팬분들이 얼마나 바르고 똑똑하고 현명하고, 응? 얼마나 진짜 착하고 얼마나 예쁘게 살고 사랑스러운 사람들인데 감히 내 팬들이라고 내 구독자라고 드립을 치고 있어. 뒤질라고. <gasps> 어, 나 눈 베렸어. 어, 나, 어, 나 진짜, 나 진짜 먹은 게 올라와. 어, 나 진짜 먹은 게 올라와. 아. 와, 그러고 나서 여러분 뭐라고 썼는지 알아요? 이게 토끼래. 아, 토끼 맞나봐. 토끼라고 쓰면서 강아지인데 이름을 토끼인가 봐. 저 토끼 기절시켰어요. 야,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대가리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당장 사죄하세요. 불효녀, 불효녀, 불. 와, 진짜 대박이다. 역대급으로. 나 진짜 역대급으로 만난 사람 중에, 사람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뽑히는 사람이야. 진짜 역대급이야. 역대급으로 정신 나간 애야, 진짜. 당장 사죄 영상 올리세요. 저 토끼 걱정 안 되시죠? 얘 말은 그거야? 사죄 영상 안 올리면 지 동물을 학대하겠다는 거야? 당장 사죄 올리세요. 자꾸 말 돌리지 마시고 당장 사죄하시라고요. 제 영상 사, 사용한 죄 조회수 빨지 마시고요. 정말 돌았나봐. 사죄해, 사죄해, 사죄해. 음, 저런 애가 동물 키워도 되나? 저, 저렇게 정상적이 아닌 애가 동물 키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말 못하는 아이라든가 말 못하는 아이라든가 말 못하는 동물을 학대하는 거를 나 진짜 여러분 나 진짜 나 진짜 진짜 극혐해. 특히 말 못하는 것들을 학대하는 거. 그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동물들은 말도 못하니까 이런 것들. <gasps> 아우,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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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어, 어떡해. 어, 소름 끼쳐. 아, 나 온몸이 지금 느낌이 이상해. 아, 어, 아우, 야. 아, 어떡해. 어, 얘 진짜 미쳤구나. 나 몰라. 어, 아, 미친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미쳤는데? 어, 얘, 얘 진짜 미쳤어. 여러분, 얘 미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얘 진짜 미쳤어요. 이거 바로 지웠네. 보내놓고. 이거 보내놓고 뭐라는 줄 알아요, 여러분? 이게 뭐게요? 크크크크크크. 어, 나 더러워라, 진짜. 씨. 아니, 동물을 그런 게 아니고 나 말도 못하겠어. 와. 어, 어, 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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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이, 어, 나 어떡해, 어, 여러분, 나 여러분, 여러분, 나 진짜 이런 적 없었어, 여러분, 어, 나 진짜, 어, 나 진짜 미친, 어, 저 미친년인가 봐, 진짜.
맘서윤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언니 싱싱 들어가세요.
야, 이거는, 이거는 뿌릴까봐 두렵긴 두려, 두려웠나봐. 바로 이거는 삭제했네. 여자야, 심지어 여자가 이런 거 보낸단 말이야? 심지어 이걸 보내놓고 이게 뭐게요?